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어드벤처 게이머즈입니다. 이천십팔 년 어드벤처 게임 시상식 베스트 세팅. 베스트 세팅으로 편집진과 독자 모두 램프라이트 시티를 꼽았습니다. 램프라이트 시티는 빅토리아풍의 스팀펑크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배경이 그저 스토리의 부가물이 아니라 무척 살아있는 느낌을 준다고 평했습니다.
Dark secrets.
I swear to you, this was a one-time mistake. You won't see me like that again.
You're not going crazy on me, are you, Miles?
가마수트라입니다. 패스파인더 킹메이커 반홀드롯 디엘씨가 이월 이십팔일 나온다. 패스파인더 킹메이커의 새 디엘씨가 발표됐습니다. 기승전결이 있는 새로운 사이드 스토리, 새로운 캐릭터, 새로운 커다란 던전을 선보일 거라는군요. 디엘씨에서 내린 결정이 본편 스토리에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알트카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독점 없다. 한 팬이 씨디피알 페이스북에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지오지 독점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씨디피알은 우린 독점을 원하지 않는다고 간략히 답변했습니다. 코타쿠입니다. 재정 문제에 봉착해 지오지가 조용히 정리해고를 단행하다. 지오지가 스태프의 십 퍼센트 정도를 정리해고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씨디피알이 사실로 확인해준 사항입니다. 익명의 제보자는 지금 지오지는 적자에 위험할 정도로 근접해 있으며 에픽스토어가 개발자들에게 수수료를 십이 퍼센트만 떼겠다고 한 결정이 지오지에게 곧 큰 압박을 줄 거라고 말했습니다. 구조조정은 예상한 바였지만 이 정도 규모의 정리해고는 이전엔 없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익명 제보이므로 루머입니다. 트위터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베타에 대한 어떠한 계획도 없다. 씨디피알이 우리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 대한 어떠한 closed beta도 오픈 베타 계획도 없다고 공식 트위터에서 말했습니다. 피씨게임즈 N입니다. 앤썸의 피지컬 판매는 데스티니의 십 퍼센트 근처다. 앤썸이 영국 피지컬 판매 차트 일 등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리 좋은 소식이 아니랍니다. 이건 바이오웨어의 전작인 매스 이펙트 안드로메다와 비교했을 때 같은 일주일간 절반밖에 못 판 수치라는군요. 데스티니 원에 비하면 십 퍼센트 수준이고 경쟁작인 데스티니 투보다는 사분의 일 수준의 판매량이라는군요. 일단 출시 첫 주 피지컬 판매량만 따졌을 때 그렇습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디보션이 스팀에서 사라지다. 대만 제작사 레드캔들 게임즈가 만든 호러게임 디보션이 스팀에서 철수했습니다. 스팀뿐 아니라 공식 유튜브 영상까지 모두 내렸습니다. 게임 속 시진핑 주석 밈 때문에 중국 게이머들의 엄청난 공격이 쏟아진 후 내려진 결정입니다. 현재 제작사가 공식 입장을 페이스북에 올렸는데요.
이번 철수 결정으로 우리의 커뮤니티에 가해지는 압력이 좀 줄어들길 바란다고 적었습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다시 스팀에 디보션을 올릴 것 같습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루머, 와치독스 쓰리는 런던을 무대로 할 것이며 이천십구 년 출시한다. 루머 기사입니다. 와치독스 쓰리가 런던을 무대로 할 거고 캐릭터 성별을 고를 수 있으며 전투보다 해킹을 강조하고 이천십구 년에 출시할 거라고 하네요. 익명 제보자에 의한 루머이므로 진위 여부는 불확실합니다. 피씨게이머입니다. 올봄 데드셀에 커다란 무료 디엘씨가 온다. 모션 트윈은 데드셀을 개발한 프랑스 제작사인데요. 이 제작사에 관한 다큐멘터리 속에 디엘씨 계획이 들어있었습니다. 구 개월 동안 작업해온 큰 규모의 디엘씨를 출시할 거라네요. 무료일 거고 플레이어들이 분명 좋아할 거라 말했습니다. 삼월 말쯤 나올 거랍니다. 다큐멘터리에는 또 모션 트윈이 데드셀을 만들기 전까진 거의 이십 년간 free to play 캐주얼 게임을 만들던 제작사였다는 흥미로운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스팀입니다. 바바 이즈 유 출시일 확정. 바바 이즈 유는 독특한 퍼즐 게임입니다. 게임의 규칙을 플레이어가 바꿀 수 있거든요. 플레이어는 규칙이 적힌 상자를 이리저리 움직여 게임의 법칙과 승리 조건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신기하고 기발하죠? 바바 이즈 유는 이미 각종 인디게임 시상식을 휩쓴 게임인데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삼일로 출시를 확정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로도 나옵니다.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우리는 게으르지 않으며 라이브 상황에 미리 대처할 방법은 없다고 제작자들이 말하다. 요즘 새로운 온라인 게임이 출시할 때마다 거의 예외 없이 큰 문제가 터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디아블로 쓰리의 악명 높은 에러 삼십사가 있었고요. 최근 폴아웃 칠십육과 앤썸도 출시하자마자 여러 문제가 터져 시끌시끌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게임스 레이더가 여러 개발자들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중 바이오웨어 제작자 펠릭스 산체스는 개발자들이 게을러서 이런 일이 터지는 거라는 널리 퍼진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제작자는 그 누구보다 간절히 서버가 무사하길 바라는 사람이라고요. 하지만 라이브 상황을 사전에 대처할 방법이 없다네요. 여러 스트레스 테스트도 해봤지만 그 어떤 시뮬레이션도 라이브 상황을 테스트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부디 버그 없이 게임을 내고 싶지만 그건 극히 어려우며 그게 현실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고 운 좋은 출시는 버그는 있되 치명적인 버그는 없는 상태라는군요. 다크사이드 오브 게이밍입니다. 바이오웨어 프로듀서가 스튜디오의 미래에 대해 자신감 있게 말했다.
앤썸이 실망스러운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한 게이머가 혹시 이에이가 바이오웨어를 제거해버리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는 트윗을 올렸습니다. 거기에 바이오웨어의 리드 프로듀서 마이클 갬블이 개인적으로 답변을 달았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요. 지금 많은 일을 하고 있으며 또 앤썸을 좋아하는 사람이 당신 혼자가 아니라고 답변했습니다. 레딧입니다. 캡콤이 이제 피씨를 중요한 플랫폼으로 여긴대. 캡콤의 최고 운영 책임자 하루히로 스지모토가 피씨는 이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플랫폼이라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피씨 버전의 판매량이 매년 기록을 갱신해왔다네요. 앞으로도 피씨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을 전한 포스트에 레딧 유저들이 만 칠천 개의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다시 레딧입니다. 어떻게 앤썸을 육 년 동안이나 개발한 거니? 대체 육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물은 글에 오천 개 가까운 좋아요가 달렸습니다. 파밍 다양성이 끔찍한 걸 보면 분명 개발 중간에 여러 번 뒤엎었던 게 아닐까 하는 추측 답변이 베스트 댓글을 차지했군요. 꼭 십팔 개월 전쯤에서야 파밍 슈터로 노선을 전환한 것 같은 수준이라네요. 모험러의 어드벤처입니다. 모험러 왕의 방패 벨스테드를 물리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우와. One, two, three! 마지막 한 번 더! Three! 한 번만 더! Four! <laughs> 아, 네가 왕의 방패냐? 주박자한테 박자 좀 배우고 와라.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